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도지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죠. 2024년도 오늘 한 해도 참 많이 고생을 하셨습니다. 도지코인 역시 강한 상승을 좀 만들어내서 수익을 창출을 했지만 지금 현재는 0.45달러 정도 수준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하락 채널을 현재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 저점 자리인 0.3달러를 잘 지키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0.3달러가 올 때마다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면서 지켜내고 있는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지켜질지는 우리가 좀 봐야 되겠지만, 오늘 제가 썸네일에서 이야기 드렸지만 20달러짜리 리포트 분석이 나오면서 도지코인에 대한 향후 상승에 대해 더욱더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5년도 도지코인 20달러, 그러면 0.3달러 기준을 했을 때 약 66배, 1000만 원을 넣으면 6억 6천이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도지코인. 저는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20달러가 될 수밖에 없는 도지코인 이야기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고선생 영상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되고요. 영상 중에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의 강한 상승 랠리를 만들어서 큰 수익을 내고 있는 바로 어드벤처 골드와 같은 업비트 기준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들을요, 문자로 통해서 가볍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타점 자리, 타점 자리, 타점 자리를 문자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또한 UX링크 세 번의 매매를 통해서 또 큰 수익 가져갔고 다시 한번 지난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타점의 정보에 대한 중요성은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꼭지에 타점을 잡게 돼버리면 100% 수익이 아닌 마이너스 50%에 가까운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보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어드벤처와 같은 종목들 정보 정확하게 그리고 실시간으로 무료 안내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언제든지 문자를 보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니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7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1, 상위 1%의 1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벤처와 같은 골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 주셔야 돼요. 선택을 해 주셔야지만 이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제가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는 분들, 특히 나는 이번에 꼭 돈을 좀 벌어야 된다, 2025년도에는 반드시 암호화폐로 큰 돈을 벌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영상 중에라도 신청해 주시면 바로 대량 문자 전송 리스트에 업데이트 해드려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걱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가장 우려했던 0.3달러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0.3달러를 지켜주고 있다는 것은 추가적인 하락이 이제는 조금 힘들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이 붕괴되면 추가적인 하락을 통해서 0.2달러까지 약 25%의 하락을 우리가 감안해야 된다는 거죠. 다행히 0.3달러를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저는 일정 정도의 에너지를 응축하려고 하는 시간의 조정으로 판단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어느 정도 에너지가 응축이 되어지고 나서 다가오는 2025년도에 강력한 상승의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것. 이렇게. 따라서 이러한 강력한 상승 전환을 위해서 명분이 필요한데 그 명분이 바로 20달러짜리에 대한 엄청난 리포트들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기술적으로 이미 도지코인은 20달러를 치솟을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거래가치가 증가해서 230억 달러를 현재 고래들의 활동을 통해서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락하면 고래들의 활동이 주춤해야 되는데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는 이것은 자신감을 뜻한다. 바로 이것은 도지코인의 역사적인 패턴 때문일 겁니다. 자, 여기에 2017년도에 불장에 90배 상승을 했고요. 2021년도 불장에 306배가 상승을 했고요. 2024년도 불장이 이제 시작되는 시점에서 306%와 같이 지난번처럼 똑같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306배입니다. 퍼센트가 아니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20달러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물론 20달러 플러스 알파라는 거예요.
참고로 도지와 같은 밈코인은 역사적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도 역시 306배, 이것은 지난번이라고 가정했을 때고요. 자세히 보시면 첫 번째 90배였는데 306배로 올라갔고 이번에는 306배보다 더욱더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패턴들을 통해서 큰 수익을 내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많은 코인들을 도지를 가지고 사면 살수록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확대를 해보지만 90배, 306배, 이번에 306배가 이제 시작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도지코인이 20달러 도달할 수 있을까요? 뭐 물론 열띤 논쟁이 있죠. 하지만 과거의 추세 그리고 고래들의 활동 증가, 이러한 것들은 충분히 도지코인이 20달러 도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일론 머스크, 너무나 이번 트럼프 정부의 최고의 수혜장입니다. 수장이라고 그러죠. 수장. 분명히 우리는 도지코인을 20달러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도지코인 많이 많이 갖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도지코인에 큰 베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20달러를 통해 경제적 자유로 함께 누려보시죠. 자, 그리고 도지코인과 같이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어드벤처 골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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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알트코인, 업비트 기준 엄청난 코인들이 많이 돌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 정보, 가격 정보 정확하게 타점 잡아야 됩니다. 자칫 잘못해서 거꾸로 잡아버리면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수익이 아니라 손실로 마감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실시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개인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 2025년도 최고의 밈코인이 될 베이비 도지코인 무료 airdrop 방법 말씀드리고요. 내년 2월까지 1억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분석 자료 그리고 프로젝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 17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100배에서 10,000배까지 1,000만원 투자 10억에서 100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2024년도 11월 26일 16시 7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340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3개월에 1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laughs> 이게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1,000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3개월 안에 반드시 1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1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2억, 3억, 4억 저처럼 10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3억 정도 매수했고요. 8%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2,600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3개월에 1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